아, 아니 피곤해.
희선아, 나랑 놀자.
야, 아, 나 그거 몰라. 야, 너 또 왜 와? 야, 다들 조용해. 다들 제자리로 가자. 얘들아,
희선아, 우리 일요일에 놀이동산 가기로 한 거 기억하지?
어? 자유이용권 3만 원?
맞아, 3만 원.
오케이, 오케이.
약속.
약속.
나 살게.
우리 내일 반팅인 거 알지?
와, 내일이 벌써 반팅이야?
어, 까먹었구만. 내일 1인당 3만 원씩 가는 거 알지?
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내일 보자.
야, 채채! 채채, 매점 가자.
지금? 아, 근데 상민아, 내가 지금 돈을 많이 써서 한 달 뒤에 매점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
야, 근데 채희선, 어? 너 중학교 때 무한도전 나왔지?
맞아. 그거 어떻게 알았어?
혜진이가 말해줬어.
아, 그랬구나.
맞아, 근데 이거 상민이도 알고 유주도 알아.
응.
야, 너 그리고 동훈이랑 사귀지 않았냐?
헐.
야, 내가 동훈이랑 사귄 적은 없어.
아, 왜 그래? 다 알고 있어.
야, 없어.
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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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우리 다 친구잖아. 어? 야,
야!
우리 다 친구잖아.
영원한 친구.
와.
윤미랑 주미 단톡방에서 얘기가 나왔고 승희, 혜진이, 신이, 희관. 아, 왜 자꾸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지? 뭐 상민이가 또 뭐라고 하네? 지수, 재원, 현진, 누리. 아, 이거 톡 언제 다 확인해. 톡에 사람들이 1,000명이나 넘게 있으니까 피곤해, 너무 피곤해 정말. 잠수를 타야 되나? 알람을 꺼야 되나?
우리 집 고양이가 너무 아파.
아, 진짜? 어떡하냐. 병 꼭 데려가 알았지, 희관아?
희선아, 나 고민 있는데 대학 어디 갈지를 모르겠어.
유주야, 내가 봤을 때 너는 연극영화과에 가야 돼. 딱 연기를 할 얼굴이야. 열정 있잖아.
내가 유주랑 싸웠는데 화해할 방법을 못 찾겠어.
아, 진짜 내가 중간에 도와줄까, 혜진아?
나 고민이 있는데.
아, 너 아까 전에 그런 말 했나? 고양이가 대학에 들어갔다고? 아닌데? 아프다고 했는데 누가? 그 뭐 싸웠다고도 얘기했지. 고양이가 싸웠다. 아, 아닌데? 누가 무슨 말 하는 거야? 헷갈려 죽겠네. 너 다시 말해봐.
아니, 말 안.
말 안 했다고? 그럼 말하지 말고 있어봐. 야, 내가 지금부터 이름 맞춰볼게. 너는 희관, 유민상, 주유, 승희, 윤미, 혜선이. 응? 맞지?
아니, 야, 나
어?
진짜
아, 왜 웃겨, 왜 웃겨?
뭐라고?
다들 이름표 좀 달고 다녀, 니네. 야, 너 완전
야, 너 뭔데 희선이한테 친한 척해? 희선이 내 친구야.
야, 너보다 내가 훨씬 더 친하거든.
아니거든, 내가 더 친하거든?
내가 더 친하거든.
내가 더 친하거든?
내가 더 친하거든. 내가 더 친하지, 희선아.
아, 난 둘 다 친해, 얘들아.
아니야, 내가 더 친해.
아니야, 야! 아! 살려주세요!
야,
야, 나 다 친해, 다 친해, 다!
채채, 나 체육복 좀 빌려주라.
마침 나한테 이렇게 체육복 바지가 떡하니 있네.
오, 이렇게 마침 잘 준비가 되어 있구나. 고마워, 잘 입을게.
빨아서 줘.
희선아, 이따가 학생부장님이 기본검사한다는데 너 리본 좀 빌려주라.
아, 리본?
너 여분 있어? 고맙다.
어.
야, 채채, 생명과학 있어?
야, 내가 문과인데 전과를 얼마 전 해가지고 생명과학책이 있네.
와.
채채야, 나 빌린 거.
야야야, 뭐 또 빌리려고, 뭐 또 빌리려고.
빌린 거 갚으러 왔다고.
아, 진짜?
미안해. 나 갈게.
어. 아, 헷갈려 죽겠네. 이거 장부를 써야 돼 말아야 돼. 오늘 저 채채는 4년 전 저의 유튜브 영상 데뷔를 도와준 쉐어하우스의 대처법 채널과 함께 했는데요. 친구 많으면 나쁜 점. 잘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. 친구 많아서 뭐 나쁠 게 뭐가 있나요? 좋지? 얘들아 좋지? 예. 여러분도 친구 많이 많이 사귀시고요. 최고점 보러 가기와 채채티비 구독하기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대처법에도 채채가 연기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. 자, 그럼 얘들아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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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계약서요? 아.